좀하 안녕하세요, Foreigner입니다. 저번 화에 이어서 전기공학을 위한 원정기를 떠나보도록 할까요? 가기 전에 이렇게 정리 좀 하다가 라디오가 있어가지고 데코레이션으로 한번 또 설치해볼까 했습니다. 이 테이블 위에 혹시 이렇게 얇으니까 올라갈까 했는데 이렇게 설치를 해보기로 했죠. 근데 아니나 다를까 바닥으로 설치됐습니다. 에잉. 아예 그냥 이 앞쪽 수납장은 이제 나중에 철거하고 일반 수납장으로 바꿔서 데코하는데 다시 한번 써야 될 것 같아요. 그 공사는 좀 나중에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라디오는 분해해서 이곳에 넣어뒀습니다. 모아두면 나중에 또 다 쓸 일이 있겠죠. 이곳은 지금 이 철제 선반을 기가마트에서 들고 와가지고 바깥에 이렇게 창고처럼 쓰고 있습니다. 양쪽에 저렇게 있죠. 저쪽은 차량용품을 모아놨어요. 그리고 저번 화 때 옷을 입어볼까 했는데요. 날도 8월이고 조금만 움직였는데도 벌써 젖음이 뜨잖아요. 그래서 그냥 몽땅 벗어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, 내복은 대체 왜 입고 있었던 거지? 이 룩이 진짜 제일 편한 것 같네요. 이왕 벗은 김에 몸도 한번 씻어주도록 하죠. 그래, 좀 깔끔해졌다. 근데 이 가슴팍 찢어진 건 어떻게 안 되네요. 발전기 사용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91%가 남았죠? 하루에 9% 정도 쓰는 것 같네요. 불빛하고 냉장고하고 맞먹는 것 같은데 그래도 이 정도면 10일은 쓸 수 있겠네요. 여유있게 다녀오도록 하죠. 안개가 좀 꼈지만 저에게도 이점이 있으니 큰 문제는 없을 듯 합니다. 위치는 저번화에 이은 위쪽 집들입니다. 어그로가 끌렸을 녀석들을 미리 달려가서 제거해주도록 하죠. 이 총을 쏠 때 어그로가 좀 끌리긴 하지만 지금 이 총에도 보시면 앞에 동그란 게 있죠? 저게 소음기입니다. 브리타 형님의 라지보어 소음기. 이게 있으니까 큰 걱정은 없습니다. 4배속으로 집을 파밍해보지만 이렇다 할 게 없습니다. 정말 전기공학을 올리기 위해서는 엄청난 노력이 필요할 듯 하네요. 책들도 워낙 많이 얻어놔서 크게 의미가 없었습니다. 수납장의 라디오나 이런 전등을 제거하는 것 외에는 정말 전기공학을 올리기가 힘든 사정입니다. 혹시나 해서 이제 욕실에 들어서 이런 것도 철거를 해봤는데 이것들은 전부 다 금속공학이에요. 정말 올리기 힘드네요. 5분 하나 얻기 이렇게 힘들 줄이야. 혹시나 해서 집 밖에 전등도 확인해보지만 이것도 역시 안됩니다. 기분이 좋지 않으니까 저렇게 서있는 좀비들도 왠지 미워 보이네요. 아무래도 빈 타일을 채우기 위해서 또 모여든 좀비들 같습니다. 집을 파밍하는 시간에 이쪽으로 이동한 것 같아요. 저 위에서도 계속 내려오죠? 이러니 좀비가 계속 리젠되는 게 아닌가 하는 착각에 들 정도입니다. 사실상 그게 맞겠죠?
샌드박스 기본 설정을 보면 기본 좀비 설정의 범위 내 재생성은 72시간, 범위 밖의 재생성은 16시간으로 되어 있습니다. 제가 멀드로나 리버사이드 한번 다녀오면 이곳은 그냥 생지옥이 되는 거죠. 그렇게 멀리 갈 일이 있겠냐마는 사람 일은 또 모르니까 대비를 해야겠죠. 어쨌든 이쪽부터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샷건의 약간의 공략법을 찾았습니다. 이게 지금 두 발씩 나가잖아요. 그럼 한 발 쏘고 그 다음 장전, 쏘고 장전, 쏘고 장전, 장전. 이런 식이면은 계속해서 쓸 수가 있어요. 약간의 이제 텀이 안 느껴질 정도로 좀 빨리 쓰더라고요. 쏘고 장전. 괜찮죠? 안 맞을 땐 바로 그냥 두 발 써버리고요. 이런 식으로 사냥을 하면 이걸로도 굉장히 효율적으로 좀비들을 제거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렇건 저렇건 간에 어떻게 가정집에 TV 하나도 없는 집들이 많은데 전기공항을 올릴 수 있을까 고민이 많이 되긴 했는데요. 결론은 차분하게 파밍하러 다니면서 스킬작을 올려서 3레벨이 되면 그때 가져오기로 하고 급하게 생각하지 말자 였습니다. 늘 급하게 뭔가 하려다 꼭 죽으니까요. 혹시나 해서 이제 전체 맵을 보고 이곳에 웨스트포인트에 가전제품 상가가 있는데 찾아봤는데 여기는 이제 그런 곳은 없는 것 같았습니다. 혹시라도 어디 전기공항 올릴 수 있는 포인트가 있다면 댓글로 좀 알려주시길 바랍니다. 진짜 3레벨도 더럽게 힘드네요. 다음 집을 가도 TV 빼고는 특별할 게 없었습니다. 와, 넌 왜 거기서 그러고 있냐. 이렇다 할 방법이 없는 저는 이렇게 집들을 한 묶음으로 잡고 차례차례 파밍해 나가기로 했죠. 이러면서 금속작도 올리고 어떻게든 파밍도 해보도록 하죠. 오, 신선식품이다. 전기가 나갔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상하지 않았네요. 챙기고 보겠습니다. 집집마다 가능한 전기공학은 전부 다 때려잡도록 하죠. 와, 여기도 두 개밖에 없었습니다. 이거 실화냐? 다음 집도 별거 없기는 마찬가지였습니다. 와, 진짜 밖에서 좀비가 걸어오는 게 보이죠? 일단 밖에 나가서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몰려올 것 같았거든요. 나가서 잡는 게 아주 바람직했네요. 오우, 생각보다 많이 몰려오는데요. 이곳에서 또 총을 쓰면 더 몰려올 거기 때문에 그냥 카타나로 잡아주기로 했습니다. 아니, 뭔가 저 도로가 지저분해지는 걸 싫어서 이쪽으로 유인해서 잡고 있긴 한데 뭔가 서로 이제 손잡고 누워있는 것 같아서 되게 기분이 묘하네요. 이렇게 행복한 듯이 누워있어. 기분 나쁘게. 저쪽도 있긴 하지만 역시 카타나 덕분인지 어그로가 안 끌렸네요. 이쪽 마무리하고 차량에 가서 이제 파밍품들을 좀 갖다 놓도록 하겠습니다.
오, 녹은 아이스크림. 이것도 불행함이랑 지루함만 잘 해결하면 좋은 식량입니다. 저게 더 이상 저기서 썩지 않거든요. 그리고 이 의료용 수납장을 챙기기로 했습니다. 왠지 여기다 약품을 보관하면 좀 더 잘 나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잖아요. 근데 이걸 떼려면 꼭 밑에 저걸 같이 떼줘야 돼요. 좀 귀찮긴 하지만 그래도 획득했습니다. 그릴도 있고 이건 굳이 필요가 없지만 그래도 왠지 챙기고 싶은 모양이잖아요. 이런 거 밖에 있으면 괜찮을 것 같고 멋있을 것 같고 뭔가 좀 있어 보이는 것 같고 정말 쓸데없지만 챙기도록 하겠습니다. 이 프로판도 다 쓰면은 혹시 충전이 가능한지 또 알고 싶네요. 알려주세요 여러분들. 고인물들, 노숙자님. 차에 돌아와서 이제 싣고 돌아가려고 했는데 아직은 시간도 그렇고 조금 더 갈 수 있을 것 같죠? 다음 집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좀비가 오고 있지만 유리 조각을 치워주고 나면 요렇게 타이밍이 맞죠? 아주 좋아요. 오, mac and cheese, 쓰레기 봉투, 목걸이까지. 혜자네요, 혜자. 저 mac and cheese는 이름과 달리 칼로리가 좀 낮아요. 오히려 오트밀이 칼로리가 더 높죠. 그래서 전 이 mac and cheese를 정말 좋아합니다. 나중에 꼭 먹어야겠다. 맞아요. 똑같은 승합차가 또 있었죠. 과연 이 차도 몰고 갈 수 있을까요? 와, 그럼 진짜 말도 안 된다. 아, 역시 이건 안 되네요. 어? 근데 시체 파밍을 안 했었네. 이것까지 다 해주도록 하죠. 마지막 집은 크나큰 수확이 없었습니다. 그래서 이만 돌아가기로 했죠. 마침 피곤한 분들도 또 떴네요. 아, 솔직히 가정집에 분해할 만한 게 TV, 라디오밖에 없다는 것은 너무 말이 안 됩니다. 전기공학을 위해서라도 좀보이드 개발진은 더 많은 부품을 추가해줘야 돼요. 아니면 또 금손 모더분들이 하나 안 만들어 주실라나? 아, 암튼 기대하고 있겠습니다. 예, 이 녀석들은 분명히 또 제 거점을 따라오겠죠? 여기서 없애버리도록 하죠. 여기서 보는 제 거점의 좋은 점은 무너지지 않는 방벽이 꽤 길게 있다는 겁니다. 바로 여긴데요. 제 거점부터 총포상까지 이런 식으로 보호를 해주죠. 그리고 또 밑으로 봐도 방벽이 있습니다. 이렇게 기가마트 쪽이나 저쪽 철로 쪽으로 긴 방벽이 있습니다. 이 방벽들은 기존 건물이기 때문에 좀비가 이제 부서뜨릴 수가 없죠. 그래서 제 거점이 어느 정도 위치적으로는 참 좋은 곳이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돌아와서 정리를 하다 보니 서적류가 너무 많아져서 책꽂이를 하나 더 만들기로 했습니다. 목공 레벨이 좀 낮아가지고 모양새는 별로지만 오히려 또 이게 더 있어 보이는 거 아니겠습니까? 전문가가 아니니까 왠지 모르게 어설픈 모습, 이게 더 만족스러운 것 같습니다.
피곤한 분들이 만땅이지만 망치를 들고 주방으로 왔습니다. 리모델링을 해야 되기 때문이죠. 주방이 너무 좁은 느낌이라서 벽을 없애고 더 넓게 써보려고 그런 생각을 가졌는데 이게 잘 될진 잘 모르겠습니다. 어차피 이쪽은 계단 때문에 추가로 쓸 수 없는 공간이지만 그래도 벽을 제거하면 좀 더 넓게 보이겠죠? 일단 냉장고에 있는 식품들은 전부 다 빼버리고 옮기려고 했는데 무거워서 옮겨지질 않았습니다. 그래서 일단 그릴 먼저 밖으로 빼놓고 이쪽에다가 전부 다 내려놓고 그 다음에 냉장고를 들어보도록 하죠. 일단 가지고 있는 거 다 내려볼게요. 푸좀은 항상 무게와의 싸움입니다. 아, 망치도 무거우니까 내려놓고 한번 들으러 가볼까요? 칼도 다 내려야 되나? 총도? 이 정도면 되겠죠? 오케이, 들어집니다. 혹시나 해서 이쪽으로 옮겨볼까 했는데 저기는 뭐 나중에 오븐이랑 이런 거 세팅할 때 해야 되니까 일단 여기다 두고 벽부터 부시도록 하죠. 아, 결국 또 이 하나가 문제입니다. 얘는 도대체 어떻게 부셔야 되는 거야? 아, 정말 귀찮아 죽겠네 이 녀석. 에이, 모르겠다. 그냥 일단 냉장고부터 제일 안쪽으로 넣어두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또 걱정이라면 이 구석에 있어서 밖으로 소음이 더 잘 퍼져나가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드는데요. 뭐 기우겠죠. 나중에 한 번 더 위치를 변경해 줘야겠습니다. 그릴은 또 바로 옆에 놔두죠. 자, 그리고 주유소에서 가져온 냉동고가 하나 더 있는데요. 이것도 지금 설치해 줄까 하다가 지금 하면 또 발전기의 전력이 낭비되겠죠. 그러니까 나중에 재고가 좀 많아지면 그때 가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정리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서 mac and cheese. 역시 일어나자마자는 mac and cheese죠. 상당히 맛있습니다. 유후! 서칭을 좀 해보니까 라디오 제작을 해도 또 전기공학이 오른다고 하네요. 저희가 모아뒀던 게 있죠? 오, 역시 모아두면 또 다 쓸 데가 있습니다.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아직 2레벨도 못 찍은데 전기공학. 만들 수 있는 건 이렇게 세 종류가 있습니다. 라디오, 무전기, 또 무전기. 라디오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과연 몇이나 오를까요? 얍! 오, 3.75. 이게 많이 오른 건지 아닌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뭐 오르는 게 어딥니까? 참고로 수제작 라디오는 다시 분해가 안 됩니다. 그래서 반복 작업을 불가능하게 해놨어요. 그래도 이게 만들었으니까 기왕 여기다 한번 데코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나름 이쁘네요.
시간 있을 때 기름을 채워주도록 할게요. 기름을 채우려면 또 발전기를 껐다가 켜야 됩니다. 아, 그리고 나중에 발전기를 수리할 때도 전기공학이 오른다고 하네요. 와, 그러다 보면 또 언젠가는 3레벨이 되겠죠. 그래, 5분 기다려라. 내가 간다. 아! 좀비 세상에 여유가 있는 건 좀 이상하지만 그래도 작물들을 보러 왔습니다. 감자가 아주 잘 자라고 있군요. 좋아, 좋아. 이쪽 군은 비료를 준 녀석들입니다. 아, 그리고 댓글로 면도를 요청하셔가지고 한번 해봤습니다. 1편을 돌이켜보니까 머리카락이랑 수염이랑 이렇게 안 길렀는데 와, 많이 자랐네요. 이런 것도 진짜 푸좀은 항상 이상한 곳에서 사람을 감동시키는 것 같습니다. 어떻게 좀 깔끔한가요? 나중에는 이발도 해야겠다. 진짜 프좀 갓겜으로 흥하기를 바랍니다. 흥했다라는 말이 나와서 하는 말인데요. 주말에 생각이 나가지고 다시 한번 나는 전설이다를 봤습니다. 와, 역시 영화는 전설이었네요. 윌 스미스의 연기력은 정말 감탄할 만합니다. 역시나 재밌더군요. 그리고 알아보니까 좀비 강아지는 또 이런 식으로 촬영을 했다고 하네요. 영화 제작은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. 그러고 보면 영화에서는 이렇게 아주 듬직하고 친근한 셰퍼트가 나오잖아요. 윌 스미스의 동반자죠. 아, 푸좀에도 저런 강아지 한 마리 생기면 정말 좋을 것 같네요. 잘 움직이는 강아지로 말이죠. 혹시라도 더 궁금한 내용이 있으신 분들은 역에 가시면은 나는 전설에 대해서 되게 잘 설명해 주셨으니까요. 저걸 보고 영화를 보면은 오히려 더 재밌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계속해서 전기공학 작업을 하면서 생존해 나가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포리널이었습니다.